이제 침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명과 조명 리모컨을 둔 탁상이 있는데요. 요거는 DN 디파트먼트 한남점에서 구매를 한 빈티지 제품이에요. 가격대가 45,000원으로 DN 디파트먼트에서 파는 제품 중에서는 거의 제일 저렴했던 것 같고 브랜드는 따로 없어요. 대신에 이런 상판의 트림이나 이 선반의 높이가 되게 특이해서 딱 보자마자 이거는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고, 저는 이렇게 책들을 옆으로 쌓아두었습니다. 이제 퇴사하면서 제 <laughs> 사물함에 제 처박혀 있던 이케아 이런 책들이 있고 이런 다양한 책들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가 달아놓은 이사무 노구치 조명에 이제 전구에 맞는 이 리모컨이에요. 이케아 스마트 전구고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색 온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밝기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켓 사이즈만 맞으면 어느 전구에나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어서 이거 완전 좋아요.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은 제 침실이고요. 저는 시몬스 매트리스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매트리스는 원래 한 진짜 15년 정도 에이스 침대 매트리스를 사용을 했었는데 정말 수명이 다 해서 이번에 구매할 때는 제가 결혼할 때 갖고 나가려고 퀸 사이즈 시몬스 매트리스를 좀 투자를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케아의 드발라라는 매트리스 커버이고요. 이거는 무인양품의 냉감 깔개예요. 원래 여름용으로 나온 거긴 한데 저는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있고 조금 차가운 느낌이 있긴 하지만 지금 안쪽에 저는 벌써 전기장판을 두어서 그냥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케아 이불 커버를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제품도 되게 저렴해요. 24,900원이었나? 29,900원이었나? 그래서 되게 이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불 속도 이케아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고 이렇게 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는 오리털 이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가타 커버예요. 그래서 가타 이불 커버를 원래는 세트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 베개 커버는 그냥 그대로 쓰고 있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불 커버랑 같이 세트로 들어있는 베개 커버고요. 그리고 요거는 무인양품 이 모찌 같은 아주 푹신푹신한 베개입니다. 그리고 이 고추장 색깔의 베개 커버는 톤도라는 제품의 베개 커버예요. 그래서 얘 이름도 진짜 고추장이었던 것 같은데 원래는 살짝 브릭 색깔의 베개 커버가 갖고 싶었는데 얘를 보고서는 이거 색깔 너무 예쁜데? 이러고 홀린 듯이 구매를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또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한 14,000원, 15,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 러그는 제가 오사카 여행에서 구매했던 러그예요. 한 3만, 한국 돈으로 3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이렇게 부들부들한 아마 욕실 매트로도 쓸 수 있는 이런 비정형적인 라인이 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 이 협탁처럼 사용하고 있는 가구 같은 경우에는 30년 정도는 됐을 텐데 정말 옛날에 전자레인지대로 부엌에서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제 방에 들여와서 이렇게 협탁처럼 사용을 하고 있고, 이 나무 색깔이 원래 되게 노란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제 방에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포질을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잉어 책상과 같은 스테인으로 제가 칠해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된 부분도 있지만 뭐 티는 잘 안 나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 동생이 선물을 해준 아르테미데 바스큘란테 톨로메오 탁상 스탠드고요. 이 아르테미데 조명은 항상 이제 꿈처럼 갖고 있었었는데 동생이 이제 취직을 하고 저한테 이제 얻어먹은 게 많다 보니까 뭐 또 고맙게도 선물을 해줬고, 이렇게 회전도 되고 이렇게 일자로 세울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사용은 잘 하진 않지만 굉장히 부드럽게 관절이 움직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디퓨저를 뒀고요. 제 안경을 이렇게 두었고, 요거는 제가 여행하면서 모은 포스터들인데요. 뭐 전시를 보러 가거나 했을 때 구매한 포스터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걸 담아놓은 통은 이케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1,500원짜리 쓰레기통이에요. 그래서 저는 쓰레기통 대신에 포스터를 담아놓는 이런 바구니로 사용을 하고 있고, 굉장히 저렴하고 하지만 저렴해 보이지 않고 공간에 무난하게 어울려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화분 거치대가 된 이런 피아노가 있습니다. 이 피아노도 진짜 뭐 저랑 저희 언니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치던 피아노인데요. 이것도 원래는 처음에 버릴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제 방에 시그니처 같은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방을 좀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피아노고요. 제가 키우고 있는 식물들입니다. 이거는 제가 당근 받았던 아스파라거스고요. 무료로 나눔 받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크고 있고 멋있죠? 그리고 요거는 아이고, 거꾸로 됐네. 요거는 이제 엽서인데 그냥 한 장 뜯어서 제가 이렇게 그림처럼 두었어요. 그리고 요것도 제가 당근에서 2,000원 주고 구매한 아단손이고요. 지금도 이렇게 새로 잎이 나고 있어요. 원래는 요거랑 얘는 하나 잎이 말려있던 거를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굉장히 잘 자라고 있고요. 요거는 화원에서 구매한 플로리다 뷰티, 화원에서 구매한 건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포스터는 제가 베를린 여행 갔을 때 갤러리에서 전시하고 있던 작가의 전시 포스터예요. 이것도 되게 저렴하게 샀던 것 같아요. 10,000원이 안 되는 아마 금액에 구매를 했을 거고, 이런 포스터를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구매하실 수도 있지만 전시회 가시면은 뭐 1, 2만 원 정도 되는 금액에 되게 감각적인 전시 포스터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큰 돈 들이지 않고 이런 예쁜 포스터를 많이 모은 편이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포스터 소개를 드리는, 그리고 또 어디서 액자를 맞췄는지 말씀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사카 70B라는 빈티지 스토어에서 구매한 거울이고요. 얘 진짜 무거운데 들고 여행하느라 정말 고생했던 거울입니다.
이렇게 좀 디테일한 음각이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서 보면 되게 예쁜 제품이고 제 방과 이 피아노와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피스 공간에서 보셨던 이 선반과 세트인 선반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새로 세 줄로 되어 있는 선반이고 얘도 버리지 않고 그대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물어보셨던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 Instagram에 제가 만들어 놓은 릴스가 있는데 뭐 링크를 더보기란에 두거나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불이 켜지는 제품이고 이케아 계량컵 그리고 이케아의 이런 스테인레스 볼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소스통이에요. 그래서 같이 조합을 하고 안쪽에는 좀 허접하지만 <laughs> 이렇게 수면등을 달아서 만들었어요. 이 수면등은 15분이 되면 자동으로 꺼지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원래 아이들이 사용하는 제품인데 저는 여기에 이렇게 터치로 쓸 수 있게 달아놓고 지금은 그냥 오브제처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잡동사니들을 올려두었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기계를 구매를 하면 박스를 보통 버리지를 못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수집벽이 좀 있어서 박스를 이렇게 좀 정리를 해두었고 이쪽에는 향을 모아둔 정리 박스입니다. 그래서 선물 받은 팔로산토들을 이렇게 박스에 좀 보이지 않게 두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작품이 하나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좀 흐드러지게 늘어지는 화분을 하나 두었고요. 이것도 아빠가 키우시던 거를 제가 <laughs> 방으로 훔쳐왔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정말 오래된 저희 집 필름 카메라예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때도 이걸로 저희를 찍어주셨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배터리가 없어서 우선 좀 방치되어 있지만 이렇게 두었고요. 여기에도 뭐 책이나 뭐 전시 도록 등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화장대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두 서랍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당근이었는지 밖에 그 재활용품 공간에 버려져 있던 것들을 저희가 가져와서 좀 깨끗이 닦아가지고 둔 서랍장인데요. 이렇게 세트처럼 이렇게 두 개가 딱 있어가지고 저는 화장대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왼쪽에는 옷을 보관하고 있고 이쪽에는 화장대처럼 거울을 올려두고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이케아 정리함인데 다양하게 화장품이나 스킨케어 용품들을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리를 잘 하는 편이 아니어서 저는 이렇게 위에 뭘 많이 올려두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가릴 수 있게 두었고요. 여기는 제가 사용하는 간단한 스킨케어, 그리고 향수, 그리고 이케아 시계, 이것도 거치대인데 핸드폰 충전할 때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무인양품 휴지꽂이와 무인양품 휴지예요. 그래서 되게 깔끔하고 가벼워 보이지만은 않아서 되게 괜찮은 제품이고, 여기에는 제 액세서리들을 모아두었습니다. 이 트레이는 TTA에서 구매한 스테인리스 트레이예요. 이거는 빈티지 하우스에서 선물 받은 거울입니다. 스테인리스 거울이고 이렇게 크게 보이는 양면 거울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 네블링의 집게 조명을 거울에 꽂아 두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비출 수가 있는데 저는 상향등처럼 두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 가능하면 이 천장등을 안 쓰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천장등을 켜면 차가운 느낌이 많이 들어서 간접 조명을 최대한 활용을 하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조명을 두었고요. 근데 최근에 눈이 많이 나빠진 것 같기는 <laughs> 해요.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 네드마스트 조명을 켜면 이렇게 귀여운 이런 버섯 모양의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인테리어 소품은 요 러그인데요. 이 러그는 정말 30년 됐다고 엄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원래는 대구에 살다가 서울에 올라오면서 엄마가 현대백화점에서 구매한 페르시안 러그라고 합니다. 보통 페르시안 러그는 갈색, 자주빛 나는 그런 패턴들이 많은데 얘는 초록색이라서 독특하고 좀 특별한 제품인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예쁘고 아마 핸드메이드이지 않을까 싶은 제품입니다. 원래는 저 창고에 깔려 있다가 진짜 되게 최근에 몇 달 전에 우연히 창고에 들어갔는데 얘가 여기 있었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방 인테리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얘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얘를 뒤집어 까가지고 세탁을 돌리고 깔아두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게 리얼 빈티지겠죠?
저는 본격적으로 방을 꾸미기 시작한 게 올해 3월부터예요. 그래서 3월부터 지금 10월까지 8개월 정도간 이 공간을 가꾸고 있고 조금씩 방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방의 컨셉이라고 하면 최대한 있는 것들을 활용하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새로운 제품도 구매를 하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지금 제가 독립을 하지 않고 부모님 집에 살고 있기도 하고 큰 가구를 버리고 구매하는 게 굉장히 일이잖아요. 버리는데도 돈이 들고 구매하는데도 돈이 들기 때문에 있는 것들은 최대한 잘 활용을 하고 오래되었지만 예쁜 빈티지 제품을 찾는 게 저는 저에게 굉장한 재미예요. 엄마도 물건들을 모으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제품들을 잘 버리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제가 새로 구매한 제품들과 또 오래된 제품들이 잘 조화를 이룰 수 있게 인테리어 하는 것이 저의 컨셉이랄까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품 정보라든지 또 다른 궁금한 점에 대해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